모찌야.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아빠 인사해야죠? 그래. 모찌야, 아빠랑 인사하자. I love you. 아이, 오늘 어때, 기분이? 그래, 기분이 좋아. 모찌야. 어야, 아이, 예쁘다. 아이고, 오늘 이렇게 아침에 말이 많어? <laughs> 수다쟁이. 모찌? 아빠랑 인사하자. I love you. 오야, 예쁘다. 아이고, 이쁘네. 잘 잤어, 모찌야? 잘 잤어. 아이고, 모찌. 아이, 예뻐. 아이고, 예쁘다. 아이고, 예쁘네. 아이고, 윙크도 해주네. 모찌. I love you. 모찌, I love you. 아이고, 이쁘네. 아빠를 봐야지. 그래, 아이고, 좋아. 졸려. 그래, 아빠 이제 그만할게. 모찌, 빠이빠이. 응, 아이고, 고마워. 잘 자. I love you. 아이고, 이제, 그래. 아이고, 그래. 괴롭히지 말고 갈게. 빠이빠이. 빠이빠이. I love you. 응, 아유, 귀찮아. 갈게. 고마워, 자. 윙크 뜨지 마. 자. 알았어, 자, 자, 자. 그냥 자. 아빠 그냥 찍는 거야. 그래도 못 자겠어? 자요. I love you. I love you. Bye bye.